KT가 기가지니와 아마존 알렉사가 합쳐진 기가지니 듀얼브레인 AI를 출시합니다. 기가지니 듀얼브레인 AI란 국내 일 위 AI 서비스인 KT 기가지니와 글로벌 일 위인 아마존 알렉사의 AI를 모두 기가지니 단말에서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. 기가지니 쓰리 이용 고객이면 누구나 별도 단말기나 서비스 구매 없이 기존 단말기에서 듀얼브레인 AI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아마존 알렉사는 기본적 대화와 정보 검색 외에도 퀴즈, 스마트홈, 엔터테인먼트 등을 주요 서비스로 제공하고 있는 글로벌 AI 음성인식 서비스로 십삼만 개 이상의 서비스 앱들과 십사만 개 연동 가능한 사물인터넷 디바이스를 확보하고 있습니다. KT와 아마존은 지난 오월부터 전략적 협업 계약을 맺고 듀얼브레인 단말과 서비스를 함께 개발해왔습니다. 이번 출시를 계기로 양사는 기가지니에서의 아마존 서비스 협력 범위를 단말을 넘어 스포티파이 등 프리미엄 콘텐츠까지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.